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은 파이 소식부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migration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팀 지갑이죠. 지비큐큐 지갑에서 migration을 담당하는 지에이비티 지갑으로 오천만 개 파이코인의 이동이 있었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해서 아홉 시간 전에 이동이 있었고요. 그래서 현재도 migration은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일 migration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십이월 십이일에는 팔만 이천 개 이상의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고, 어제는 육만 삼천 개 이상이 migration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migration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최근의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 미국 시간 기준으로 주말에는 migration이 잠시 쉬어가는 패턴을 보여줘 왔기 때문에 조만간 migration이 다시 정지가 되고 이틀간을 쉬어갈지, 아니면 이번에는 특이하게 주말에도 migration이 계속 진행이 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별 migration 차트를 확인해 보시면요. 현재 십이월 이제 중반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벌써 사십삼만 개 이상 지갑이 migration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페이스로 지속되어 나간다면 폐쇄형 mainnet 구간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가장 높았던 시기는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 칠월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 무려 팔십일만 개 지갑을 migration 시켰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당시는 육 개월 이상 케이와이씨 통과 계정을 비축을 해둔 상태였고 여러 큰 문제점들 없이 migration을 지속을 했기 때문에 하루 종일 migration이 쉼 없이 일어났던 그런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이월은 그 당시의 양을 초과할 수도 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빠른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달은 눈에 띄게 많았던 일일 migration 양은 없었지만요. 역시나 조용하더라도 꾸준하게 진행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었고, 그래서 십이월 중반 후반부터 좀 더 꾸준히 진행이 되어서 폐쇄형 mainnet 최초로 월 백만 지갑 이상 migration 도달을 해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한 달에 백만 개씩 migration이 진행이 된다면요. 내년 파이데이 이전으로 천만 개 지갑 달성할 수 있는 그런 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파이앱 메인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적으로 엑스파이 공식 계정에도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어, 특별한 공지는 아니고 파이를 scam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짧게 reminding한 그런 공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미 이전에 공지가 똑같이 된 부분이었지만 이 파이를 안전하게 지켜야 되는 이 상식에 관해서는 커뮤니티 안에서 지속적으로 교육을 해야 되는 게 또 맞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요약을 해서 알려드리자면요. 파이 월렛을 사용을 하실 때는 반드시 파이 브라우저에 월렛 닷 파이넷 닷 컴에서만 접속을 해야 되고 여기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진짜 파이 월렛은 파이 브라우저 탐색 표시줄에 보라색 배경과 코어팀 앱 로고가 있는 파이 로고로 시각적으로 식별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항상 공식 경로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코어팀이 언급을 하고 있고요. 우리가 파이 지갑을 사용을 하려면 파이 브라우저에 접속을 해야겠죠? 그곳에서 파이 지갑을 탭을 하면요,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 파이 브라우저 상에서 정상적인 지갑에 접속을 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 배경에 코어팀 앱 로고들이 식별 가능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더 한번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 이곳을 탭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파이 로고와 함께 wallet 닷 파이넷 닷 컴 공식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 파이 지갑은 안전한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지문 인식뿐만이 아니라 비밀 구절을 입력한다 하더라도 안전하게 작동을 하고 코어팀조차 여러분의 비밀 구절 데이터를 수집할 수 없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비수탁형 지갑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하지만 scam 지갑에 접속을 할 경우에는 지갑의 주소를 상단에 보시면요, 말도 안 되는 다른 주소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이 지갑의 주소와 흡사하게 만들어 놓은 지갑 주소도 많고요. 이런 곳에 여러분이 속아서 이 스물네 개 영단어를 입력을 하게 되시면요, 그 영단어는 이 scam 사이트 운영자에게 그대로 다 들어가게 되고 여러분은 본인의 파이 지갑 코인을 모두 도둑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에 속아서 본인의 파이코인을 지금 도난을 당하고 있는데 어떤 경로로 어떤 이유로 이런 가짜 지갑에 접속을 하게 되는지 그런 부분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분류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파이코인을 airdrop 한다라는 scam 사이트들이 정말 많이 돌아다닙니다. 파이코인을 공짜로 뭐 삼백십사 개, 육백이십팔 개 이렇게 나눠줄 테니 접속을 해라, 이런 광고글이 뜨게 되는데 백 퍼센트 scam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파이코인은 airdrop이라는 이벤트가 없습니다. 또는 두 번째로 인증되지 않는 파이 쇼핑몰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상품을 파이로 판매한다 라고 속이고 있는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오 파이에 판매를 한다, 또는 신형 아이폰을 뭐 삼 파이에 판매를 한다, 이런 쇼핑몰들을 우리가 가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그런 마케팅에 속아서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지갑 연결 버튼을 누르게 되고 그곳에 비밀 구절을 입력을 하게 되면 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파이를 모두 도둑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설문조사 사이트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지 못한 사람들을 유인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오픈 네트워크를 앞두고 현재 lock-up이 되어 있는 파이를 lockup 해제를 해야 된다라는 등등 어설픈 설문조사가 무작위로 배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설문조사 질문을 보면요, 마지막에 본인의 스물네 개 비밀 구절 영단어를 입력하라는 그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여기에 속아서 본인의 스물네 개 비밀 구절 영단어를 여기 입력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파이코어팀 공식 홈페이지로 가장한 scam 사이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을 보면 대충 보게 되면요, 이 파이 공식 홈페이지구나 라고 착각할 정도로 유아이가 거의 똑같거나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도 지갑 연결 버튼 또는 본인의 지갑을 확인하라는 버튼들이 존재하고요. 여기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본인의 영단어 스물네 개 비밀 구절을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역시나 여기 입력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파일을 모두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코어팀이라도 절대 여러분의 비밀 구절을 공식적으로 묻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로를 거쳐서 들어가다 보면요, 지갑 연결을 해보았을 때 지갑 주소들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을 것이고요. 이런 곳에는 절대 접속을 하셔도 안 되고 비밀 구절 입력을 하셔도 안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이번 공지를 보시면 코어팀 공식 계정 링크들을 다 정리를 해서 공유를 해 주었기 때문에 파이 홈페이지나 에스엔에스 계정은 이 계정들로만 보시고 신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를 많이 다루는 전문가들도 가끔 실수를 하게 되고 해킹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도 본인들이 어디서 잘못을 하였는지 그런 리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을 살펴보면 의외로 간단한 부분에서 속을 때가 많다. 그래서 한 가지만 제가 더 첨부를 해드리자면요. 이런 공식 계정이나 링크를 확인을 하셨다면 가급적이면 브라우저에서 북마크 기능을 써서 공식 사이트를 재방문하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암호화폐 관련 사이트에 우리가 방문을 할 때 브라우저에서 매번 검색을 해서 접속해야 되는 경우에는 가끔 실수로 scam 사이트들이 떴을 때 그곳에 속아서 접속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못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은 우리가 어떤 해킹을 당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백 번을 조심했다 하더라도 마지막 한 번의 실수로 scam을 당할 수 있으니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일본의 모도와 잠시 대화를 해보았습니다. 한 이슈에 관련해서 커뮤니티에게 전달을 요청을 해야 돼서 어, 일본 모도가 저에게 이 부분을 좀 전파를 해주기를 부탁을 했고요. 파이 생태계에서 iOS 사용자 중에서 파이 프로필 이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음표 형식으로 뜨는 경우가 있다면 해당 유저들의 신고를 접수를 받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폰 사용자이다. 그리고 파이 앱 프로필에 들어가 보셨을 때 이름란에 이렇게 물음표가 뜨는 경우에는 댓글로 파이 등록일과 파이상에서 사용자 이름, 즉 본인 추천 코드를 한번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X상에서 이 일본 모두에게 직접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겠지만 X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 제 영상 댓글에다가 그런 데이터를 적어주셔도 제가 일본 모두에게 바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 이름이 홍길동이라고 하면은 파이의 프로필에 홍길동이라고 이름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세 개의 물음표로 뜨는 유저가 있다라고 합니다. 홍길동이 세 글자이기 때문에 물음표도 세 개가 뜬다라고 하는데 이 버그에 관해서 코어팀이 현재 분석 중이라고 하고 영어 알파벳을 사용하지 않는 애플 아이디에서 이런 버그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케이와이씨 통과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체크가 급하게 필요하고요. 이 버그 발생 규모에 따라 현재 우선순위가 변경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잠시 소개를 해드린 바와 같이 모바일 인덱스 기준 데이터로요. 국내 가상화폐 앱 사용자 순위에서 파이 네트워크가 일 위 업비트, 이 위 빗썸에 이어서 삼 위를 기록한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상위 앱들이 유명 암호화폐 거래소나 메타마스크와 같은 유명 지갑인 것을 감안을 했을 때 파이가 수년간 이 위와 삼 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파이 커뮤니티와 생태계의 강력함을 입증하는 것이다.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장으로 접어들면서 이번 십일월의 데이터가 국내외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외에서 상당히 유명한 암호화폐 미디어이죠.
우 블록체인에서도 이 순위표를 리뷰를 하게 되면서 파이 네트워크 순위가 자연스럽게 언급이 되기도 했고요. 또 국내 에스비에스 미디어를 살펴보더라도 이 탑 텐의 순위가 언급이 되면서 파이 네트워크도 자연스럽게 또 언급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잠시 읽어보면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앱을 통해 가상자산을 쉽게 채굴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프로젝트로 이용자는 스마트폰으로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위권에 있는 앱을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파이가 여러 미디어에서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 그런 긍정적인 현상들도 확인을 할 수 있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오늘 파이 브라우저에 간단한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업데이트라기보다는 유아이가 조금씩 변경이 되고 있는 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전에는 왼쪽처럼 파이 브라우저 하단에 testnet ecosystem 이렇게 버튼이 보였었는데 이제는 testnet이라는 글자가 제거가 되고 바로 ecosystem이라는 글자로 수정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파이코어 팀과 파이 커뮤니티 앱 개발자들이 오픈 네트워크 이후에 연결된 앱들을 지금 선정을 하고 등록 절차를 지금 마무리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보여지고 있는 업데이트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그리고 현재 등록된 앱을 한번 탭을 해보시면요. 이전과는 조금씩 이 변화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앱들이 오픈 네트워크 이후로 바로 사용이 될 앱일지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닐 수 있겠지만은 기존에 보이지 않았던 앱들도 현재는 존재를 하게 되고 또 기존에 보였던 앱들 중 사라진 앱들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조금씩 정리가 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등록이 된 파이 앱들을 보면요. 파이체인몰의 경우 정상적으로 현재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도 파이 브라우저에서 파이체인몰로 접속이 가능은 했었습니다. 이 ecosystem에서 전체를 선택을 해서 보게 되면 파이체인몰이 보이지 않았고요. 이것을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서 즉 commerce를 통해서 보게 되면 파이체인몰이 보이는 현상이 있었는데 이것은 단순한 시스템 표시 오류였는데요. 하지만 이 때문에 많은 루머가 돌기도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체인몰이 피씨엠 지갑을 새로 개발을 했고 피씨엠 지갑에는 파이코인 외에도 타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들도 함께 운영을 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어떤 정책 위반으로 인해서 파이코어 팀으로부터 제재를 받은 게 아닌가 이런 루머들이 돌기도 했었는데요. 파이체인몰 베트남 계정을 보게 되면은 여기 대해서 파이체인몰은 현재까지 아무런 문제가 존재하지 않았으며 파이체인몰의 mainnet 규칙을 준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로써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었다. 이제 이런 포스팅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반대로 아직까지 텔톡의 경우에는 이 파이 브라우저에서 지금 보여지질 않고 있습니다. 텔톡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올해 코어팀과 약간의 마찰이 보여지기도 했었습니다. 그 대화 내용을 잠시 공유를 해드리기도 했었고 또 텔톡 mainnet 지갑이 동결로 의심이 된 이슈도 잠시 있었습니다. 이십 일 넘게 거래가 정지가 되어서 개발자가 코어팀에게 컴플레인을 했던 그런 대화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이 텔톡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 파이 브라우저와 어떤 식으로 통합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록된 앱들을 통해서 오픈 네트워크 전환 이후에 어떤 파이 앱들이 일차적으로 지원이 되고 출시가 될지 이런 부분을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흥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직 파이 아이디를 통해서 파이 앱에 로그인이 가능해지고요. 타 이메일 계정 등을 통한 로그인은 더 이상 허용이 되질 않는다. 이런 새로운 방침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앱 개발자들이 이와 관련해서 지금 새로운 공지를 공식 계정에 내어놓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커넥트 소셜 앱 개발자의 경우에는 며칠 안으로 이메일을 통하여 커넥트 소셜에 가입하는 기능은 비활성화가 될 예정이다. 장기적으로는 파이 계정이 커넥트 소셜의 표준이 될 것이다 라는 공지를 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파이 생태계에 일단 큰 뉴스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migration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오픈 네트워크를 앞두고 여러 가지 조그마한 움직임이 좀 발견이 되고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